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옵션 중에 게임 플레이 들어가시면은 생명력 구슬 <clears throat> 텍스트 표시, 마나 구슬 텍스트 표시가 있는데 참 편리하죠. 이게 이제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가 보면은 이거 마나가 얼마나 남았는지, 아니면은 가장 유용하게 쓰일 때가 이제 이거 오더가 풀렸을 때 바로바로 이제 확인할 수 있고 뭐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요것을 이제 사람들이 사냥을 하다 보면은 뭐 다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저는 이제 사냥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보면은 이게 꺼져 있을 때가 있어요. 뭐 제가 옵션에 따로 들어가서 만지질 않았는데 꺼져 있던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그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 원인을 알았고 해결 방안은 아니죠. 꺼지지 않게는 못하는데 빨리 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가지고 시청자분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현상이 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해결한 방법이 있냐, 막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찰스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은 이게 꺼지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서 제가 실험을 했습니다. 이렇게 바로 뭐 이렇게 텔포를 하면서 이렇게 다니는 척을 하다가 이제 Alt를 누른, 아이템을 봐야 되니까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했더니 꺼졌습니다. 여기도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했더니 꺼졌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보니까 Alt를 안 누르고 클릭을 해도 꺼지더라고요. 이게 이제 보통 대부분은 이렇게 꺼지면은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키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클릭을 하면은 다시 켜집니다. Alt를 안 눌러도 되고요. 그냥 클릭을 하면은 켜집니다. 굳이 여기까지 들어가서 이거를 뭐 껐다, 이거를 체크를 하고 또 ESC 두 번 누르고 그럴 필요가 없이 눌렀다가 눌렀다가 하면은 꺼졌다가 켜졌다가 됩니다. 이상이었습니다.